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찬양할 것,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감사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내 마음을 다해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신들 앞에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찬양은 무엇입니까? 찬양은 결단입니다. 다윗은 먼저 찬양하기로 결단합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그의 마음을 집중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고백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빛을 돋보기로 모으고 초점을 맞추면 불이 일어나고 강력한 에너지를 발휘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돋보기처럼 하나님께 집중하며 한 마음이 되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 대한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이 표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한다는 것은 먼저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흩어진 마음을 하나로 집중시키고 하나님께 주목할 그때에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마음을 정리하고 생각을 정리하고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 다른 신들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내가 신들 앞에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유혹하는 사람들, 또한 우리의 힘으로 해보려는 우리 자신, 그리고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 화려한 것들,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나의 미래가 어떻게 결정될지 많은 생각에 빠져 잠 못 이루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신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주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내가 경배하겠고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진리를 생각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주의 이름과 주의 말씀을 모든 것 위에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진리를 생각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한 절에 주의 인자, 주의 진리, 주의 이름, 주의 말씀, 주의 거룩한 성전 등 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눈을 들어 주님을 보니 주님의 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집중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시각이 주님께로 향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 삶에서 역사하고 계셔도 우리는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집중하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드린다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우리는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대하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영적인 반응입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부르짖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셨고 내 영혼을 담대하고 용감하게 만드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큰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을 경험하고 다윗은 담대하고 용감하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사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골리앗을 만나 싸울 때부터 다윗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음을 너무나도 절실하게 깨달으며 일생을 살았습니다. 많은 전쟁으로 손에 피를 묻혔기 때문에 비록 성전을 짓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인생은 하나님과 동행한 인생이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때에 패배하고 하나님이 계시면 불가능한 것도 승리했던 그 경험이 인생 전체에 녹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그와 같은 경험들을 많이 했고 또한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그러한 간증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다윗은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이 멋진 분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시지만 낮은 사람들을 돌아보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들은 멀리서도 아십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다윗을 높여주신 하나님, 다윗은 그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버리지 마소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이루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찬양이 우리의 찬양이 되도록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저 자신부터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결심하며 마음을 집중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 위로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이 좋지 않아서 절망하는 분들 하나님이 새로운 소망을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